앞쪽에 세 가지 컬러가 눈에 들어오시죠. 이 세 가지 예, tracksuit를 결정을 하세요. 요 세 가지 컬러 중에 하나를 결정하시면 맨 끝에 블랙으로 되어 있는 tracksuit가 한 벌 그냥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위아래 위아래에서 사 종 두 벌의 tracksuit를 우리 고객님이 가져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요. 지금 보시는 건 공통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겁니다.
네.
하이퍼포먼스 트랙수트라고요. 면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이거는 왜 집에이나 아니면 가까운 데 외출하실 때 되게 멋지게 입으실 수가 있거든요.
음.
내가 마치 매장에 가서 한 벌 한 벌 따로따로 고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맞아요. 오늘 이렇게 두 벌의 tracksuit를 가져가 보실 수가 있는데 앱 최종 혜택가는 팔만 원대라는 사실.
음. 너무 좋죠.
르카프가요. 그것도 백화점 동일 라인이 놓치지 마시죠. 컬러는 뭐 그레이, 네이비, 오렌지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함께 하시고요.
굉장히 잘 떨어져요. 느낌부터가 야, 브랜드도 뭔가 되게 다르다 생각이 들었고, 보세요. 컬러 배색이 앞쪽과 뒤쪽까지 연동이 살짝 짙은 컬러, 네이비 컬러가 들어가다 보니까 왜 우리가 왜 어깨 깡패라는 얘기 많이 하죠. 어깨 운동 좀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좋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전부 재귀반사 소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지퍼 옆쪽에 살짝 은색깔이 아마 쭉 보이실 거예요.
음.
이런 소재가 다 재귀반사 소재가 들어가면서 야간에 자전거 타실 때, 운동하실 때 굉장히 활용하기 좋고요. 이런 부분들이 다 지퍼 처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물건 같은 거 빠지지 않게 활용하시면서 실제로 핏감 자체가 보세요. 이 정도의 여유감이 있어요. 근데 되게 편해요. 근데 딱 보기에는 라인감이 되게 잘 떨어지죠. 실제로 좀 배가 좀 나오신 우리 남자분들은 만약에 밑에 고무줄 같은 게 이렇게 막 들어가다 보면 이런 데가 부각이 돼가지고 되게 부담될 때가 많거든요.
음.
라인감은 잡아주지만 실제로 좀 배가 좀 나와 있는 우리 남편들도 편하게 입으실 수가 있고요. 신축성 공개해드립니다. 상의뿐만이 아니에요. 상의도 워낙에 쫀득쫀득한 소재를 가지고 있지만 바지로 내려가 볼게요.
네?
라인감 쭉 떨어지면서 실제로 앉았을 때 배기고 답답하고 활동할 때 불편한 그런 소재가 아니고 보세요. 이게 바로 브랜드의 파워입니다.
어.
에어로쉴드 원단이 들어가면서 늘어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돌아오는 보온력이 굉장히 좋고요. 실제로 제가 다리를 뻗고 해도 이거는 입고 가벼운 등산 가세요.
이야.
트레킹 가세요.
음.
어디를 가셔도 답답하고 배기고 아, 옷이 되게 불편해. 아, 걸리적거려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계속 걷고 싶고 움직이고 싶고 그런 느낌이고 라인감 한눈에 아마 보실 겁니다.
음. 음.
실제로 이번 시즌에 르카프가 굉장히 핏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썼거든요.
네.
되게 젊어 보이는 핏감 때문에 우리 남편들이 더 자주 입고 그리고 편하니까 또 한번 손이 가게 될 거예요.